도윤, good morning.
Good morning.
어디가?
아, 지금 엘리베이터 타러 가. 지금 일 층에 가. 일 층에 갑니다.
도윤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보세요.
네.
어디 갈 생각이에요?
지금은, 음, 지금은, 어,
바닷가 쪽 갈까?
지금, 어, 다, 어, 수영장 아저씨들이 다 일어났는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
그래? 어, 비 오나?
이거 뭐야?
비 온다.
이거 온다. 우산이 없는데.
<laughs>
그런데 어떡해?
일로 와봐. 비 온다, 야.
아주 알아서. 좀 많이 온다.
이도현 씨, 저기 가보자. 놀러 가보자.
밖에는 못 나가면 비가 와서.
아, 밖에 못 나갈 것 같아요.
그래요?
조금밖에 안 와? 비 많이 와. 올라가자. 여기 헬스장 가보자, 헬스장.
헬스장?
네. 저 안에 가봐.
이게 뭐야?
이거는, 어, 턱걸이 같은 거 하는 거.
이렇게?
<laughs>
아빠 이건 뭐야?
공 가지고, 어, 그렇지, 스트레칭하고 하는 거야.
네.
이거 봐봐, 요 아저씨들처럼.
아저씨?
여기처럼.
이, 어, 저,
응. 조심해.
어?
놀고 있어.
나, 나 조금 더 뛰고 싶어.
조금 더 빠르게.
어.
자, 이. 너무 빠른가?
안 빠른데?
아, 여보세요?
봐봐, 아빠. 아빠 이건 너무 천천히.
여보세요? 일어났어?
이 단계로 해야 돼.
어, 밖에 아빠. 아, 아빠가 깨웠는데 그게 아니어서 아빠 잠깐 그냥 움직이는
어. 아빠 더 빠르게.
금방 갈게. 지금 올라갈게, 아빠.
아빠 더 빠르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빠르면 넘어, 넘어져.
아, 알았어. 여기 있을 준비해.
뛰고 싶어.
아빠 금방 갈게.
봐봐.
어.
Thank you.
가자, 가자.
레디. 아, 엉덩이 아파. 형 내려 내려. 자, 찬윤이부터.
오늘 여행 즐거웠어요.
어땠어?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어, 음, 그거 쌀, 스키 보드요. 빅스.
아, 서핑 타는 거?
네.
진짜 잘 타더라. 또
그 다음에,
물고기 만난 거는?
어, 재밌었어요. 근데 식빵은 못 줘서 아쉬웠어요.
<laughs> 물고기 밥을 못 줬구나. 오케이, 잘했어. 도현이는?
지금
여행에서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?
제일 좋았던 건, 음, 똥이에요. 제일 지, 저, 재밌던 건 없어요.
네?
왜 없는지 알아요?
엄마 나 줘.
왜?
나도.
아빠가 내가 발, 맨날 맨날 나 발 안 되는 데만 가서요.
<laughs> 너 수영 잘하게 연습시킨 거잖아.
근데 어, 제일 재밌는 거 한 개 있어요.
뭐?
뭔데요? 어, 뭐는 어, 수영장이에요.
수영장이 제일 재밌었어?
네. 그 다음에는 어, 바닷가는 바닷가는 너무 재미없었어요.
바닷가는? 넌 바닷가에서 모래놀이만 했잖아. 알겠지? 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
인사하고 바이바이.
빠이빠이. 저기서 뽀뽀 해주세요.
엄마도 할래? <laughs> 엄마 피곤해. 엄마 피곤해. 자, 다들 안녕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인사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나.
잘 다녀오셨어요. 진우 다녀왔습니다. 아이고, 많이 계시네. 어. 엄마 아빠 오랜만에 봐서 너무 슬펐어. 봐봐 신윤아. 엄마. 아니야.
엄마가 싫은가 봐요. 선생님 나와요.
네.
신윤아 선.
아이고.
짜증나네.
진윤아.
어, 한 대 떨어졌다.
자, 오락 해볼까? 윤윤아, 하면 돼.
여기 신나.
이야.
신윤아
<laughs> 할머니하고 정이 많이 들었네.
엄마 빠이빠이 해가지고.
엄마 여기. 엄마 여기.
엄마 빠이빠이 안 해?
I keep waiting for, for you to call. I'm thinking that I'm gonna need a miracle. Wasted again. I tell my friends, I'm feeling like you're coming 'cause I feel the sun.